거칠고 과격하고 맹렬했던 밴드입니다.
네. 어. 그랬어요. 근데 왜 이렇게 순해졌을까요?
음, 그 중심에는 지금은 탈퇴한 지금 문샤이너스라는 밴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기타 차승훈 씨가 있었는데요.
네네.
어, 차승훈 씨가 이 집까지 활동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떤 노브레인의 음악적 색깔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그냥 밴드만 기억을 하게 되는데 사실 밴드의 구성원이 누구냐에 따라서 밴드의 색깔도 바뀔 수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렇죠. 차승훈 씨가 사실은, 어, 사실 펑크록이 연주력이 이렇게 필요하지 않다고 오해를 받는 어떤 장르 중 하나인데요.
음, 네.
근데 그런 와중에도 차승훈 씨가 기타를 굉장히 잘 치셨고요.
네.
펑크록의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 굉장히 투철했던 어떤 멤버였습니다.
어, 그렇군요. 아, 근데 여기에서 잠깐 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예.
이 락이 지난주는 모던 락이었고 그 지난주는 음, 처음 했을 때는 펑크록이었죠.
네. 그래서 처음에는 펑크록, 모던록,
그 락에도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다양하죠.
네.
사실 지금 말씀드리기 굉장히 좀 <laughs> 애매할 정도인데요.
네.
제가 굳이 펑크록, 모던록 또 펑크록으로 들어온 게 어떤 한국 인디밴드, 인디 음악의 어떤 근간이 되는 게 이 두 펑크록과 모던록이 모던록이고요.
음. 네. 모던 락인가요? 예.
이 소개해드렸고 지금 소개해드릴 세 밴드가 어떤 그 홍대 인디씬의 아버지?
음.
<laughs> 아버지라기보다는 어떤 모태?
어. 네.
라고 할 수 있는 밴드들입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이게 한 해, 한 주 한 주 갈수록 인디에 대한 어떤 지식도 늘어가는 것 같아서.
제발 들어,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대부분 들으시면서 아, 열심히 들으신 분들은 아, 뭐야 저거 <laughs> 이러실 거예요.
네. 음.
똑바로 안 해? <laughs> 이러실 거예요. 좀 더 똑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어, 노브레인입니다.
네.
일단 이전 구성원에 차승우 씨가 있었고요.
네네.
그리고, 어, 예.
뭐 여러 멤버들이 있었는데요. 어, 노브레인도 굉장히 멤버들이 많이 갈려서 지금 그렇죠.
네. 자꾸 자꾸 바뀌었군요.
지금 멤버는 이제 보컬의 이성우 씨, 그리고 또 기타의 정민준 씨, 보보라고 하고요.
네.
또 베이스의 정우용 씨, 그리고 드럼의 황현성 씨, 이렇게 사 인조 구성이 이제 갖춰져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고등학교 때 데뷔를 한 건가요?
예, 고등학교 때 데뷔한 것은 아니고요.
네.
아, 노브레인의 시작은 크라잉넛은 사실은 동네 친구들끼리 모여서 만든 밴드인데, 노브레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산에서 서울로 밴드를 하기 위해서 올라오신 이성호 씨하고 당시 서울에서 기타 되게 잘 친다고 소문이 났던 차승우 씨가 모여서 예, 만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올스타 밴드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어떤 그런 밴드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처음에 펑크 락으로 시작을 한 거죠?
예, 펑크, 정말 펑크 하면은 이보다 더 잘 어울릴 수가 없는, 그래서 크라잉넛과 거의 동시에 활동을 했는데요.
어. 네.
일차 정규 일집 앨범은 좀 늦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 년에 처음 정규 일집을 내고요. 그 전에 이제 Our Nation 투라고 위퍼라는 밴드와 함께 어떤 같이 낸 앨범인데요.
음. 네.
compilation 앨범이라고 할까요?
음.
그 앨범으로 먼저 바다사나이라는 노래가 인기를 끌기 시작하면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네. 네. 아, 바다 사나이.
예.
그렇다면 노브레인의 바다 사나이.
예, 말 나온 김에 한번 듣죠.
그럴게요.
예.
저 멀리 부서지는 파도 소리 귓가에 들려. 바다는 말이 없지. 소주 한 병 손에 들고 난 마도로 쓰김. 인생은 여기 있다. 태평양을 항해하는 나는야 바다 사나이. 아련한 추억 내 청춘아 나 부질없어. 나 바다 사나이. 저 높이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다 보며 하늘은 말이 없지. 소주 한 병 손에 들고 야, 난 마도로 쓰김. 인생은 여기 있다. 태평양을 항해하는 나는야 바다 사나이. 아련한 추억 내 청춘아 다 필요 없어. 난 바사나이. 난 마도로 쓰김. 인생은 여기 있다. 태평양을
네.
네, 노브레인의 바다 사나이였습니다. 이 계절에 참 잘 어울리네요.
네. <laughs> 그렇죠.
시원시원하니. 예.
목소리도, 이성호 씨 목소리도 굉장히 피 끓는, 네, 그런 목소리죠.
그러니까요. 이, 거친 듯 하지만 뭔가 이렇게 정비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따라 부르기가 정말 힘듭니다. <laughs> 예, 음역도 굉장히 높은데요.
목 다 상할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아직까지 활동을 하시는 거 보면, <laughs> 예, 타고났다고 해야 될, 해야 될까요?
그러네요. 아, 노브레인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우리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밴드죠.
예.
크라잉넛이랑 비슷한 시기에 데뷔를 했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두 밴드가 어떤 한국 펑크록의, 어, 시초, 어, 여러 가지로 경쟁도 많이 하셨을 거고요.
네. 네. 경쟁도 했겠어요? 네, 네.
했고요. 또 같이 또 드럭이라는 어떤 카페가 있었습니다.
음.
아, 클럽이 있었습니다.
네.
거기서 같이 그 드럭을 통해서 데뷔를 하게 됐고요.
음.
그래서 본인들은 사실은 별로 의식하지 않는 것 같은데요.
네.
꼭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 서로 크라잉넛, 어, 크라잉넛이나 하여튼 노브레인은 뭐 보느냐 뭐 이런 식으로 꼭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주위에서. 그렇게 해서 크라잉넛에게 부-, 노브레인이란? 혹은 노브레인에게 크라잉넛이란?
예, 뭐, 네, 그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뭐 둘이 굉장히 친한 사이로 알고 있고요.
예. 음.
음.
근데 성격상 보면 소개해드리는 걸 보면요. 별로 이렇게 개의치 않아 하실 것 같아요, 서로가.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바다사나이 앨범이 발표가 됐고, 이어서 또 메모가 변화가 있었네요.
예, 이어서 사실 멤버가 변화하기 전에 이제 일 집과 이 집이 나옵니다. 일 집 원래는 청년폭도 맹진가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앨범 이름이 노라고 하더라고요.
노요.
노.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집 비바 노브레인, 그걸 이천 년, 이천일 년에 연이어 발표를 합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앨범이 노브레인을 상징하는 강렬하고 반항적이고, 에피소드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음. 네. 음. 네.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요. 뭐 그 중에 하나, 굉장히 대표적인 거 하나 소개해드리자면은,
락 밴드들의 에피소드는 굉장히 그 재밌고 임팩트가 강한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중에서도 노브레인은, 어, 정말, 정말 강합니다.
네, 따라올 수 없나요? <laughs> 네.
이천일 년에 일본에서 열리는 후지락 페스티벌이라고 거기에 노브레인이 출연하게 됐는데요.
네.
그때 한참 그 일본에서 그 역사 교과서 문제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았었어요.
음. 예.
한국에서. 근데 그 사건을 보고 보컬 이성호 씨가 일본 가서 일본 무대에서 일본의 그 욱일승천기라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 깃발을 이렇게 거기서 그냥 찢어버립니다.
일본의 국기를 찢어버리신 거예요.
<laughs> 네, 거, 거기서 그냥 무대에서 사람들 다 보라고 찢어버리, 찢어버립니다.
예. 네.
그 뒤로 이제 인터뷰를 보니까 건달 같으신 분들이 이렇게 일본 건달 같으신 분들이 쫓아오고 뭐 일본에서 여러 가지 행사가 있었는데 다 취소되고 근데 뭐 이런 거 생각하고 하신 건 아닐 테고 아 니네 왜 똑바로 해라 이러면서 예 그래서 사실은 이 일, 이 집에 있는 대표 앨범이라고 할 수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일, 이 집이 싹 다 금지곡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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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취소됐다. 네. 네. 아, 진짜 용기 있으시네요. 네. 네네. 음.
<laughs>
아, 그런 이유로 아마 금지곡이 됐나 보다.
예, 그 들려, 당장 들려드릴 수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사실은 가사도 과격하, 과격하고요.
아, 네.
좀 안타깝습니다.
좀 시원하긴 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민 입장에서는.
예.
예, 그런 행동과 또 그런 노래 가사들이.
그렇죠.
근데 좀 다소 위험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사실은 노브레인 하면은 지금도 그때부터 인디 음악을 들었던 분들은 노브레인의 이런 모습들을 보고 지금의 노브레인은 노브레인이 아니다라고 평가할 정도로 굉장히, 근데 단순히 과격하기만 한 게 아니라 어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타리스트 차성우 씨가 뛰어난 실력으로 어떤 음악의 어떤 기틀을 잡아주고 실력도 있고 정, 어떤 연기도 있고 그런 정말 한국의 인디, 인디씬을 대표하는 대표력 밴드로 자리 잡았는데 안타깝게 노래를 들을 수가 없어서 일단, 일단 다음 앨범에 있는 <laughs> 메리 포핀스에 수록된 태양이 되어를 듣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음. 실력도 있고, 소신도 있고, 용기도 있고. 예. 음. 네. 아, 그러네요. 네. 어. 알겠습니다. 노브레인이 불러요. 태양이 되어.
숨막힌 어둠 속에서 지내온 수많은 그날들, 얼룩진 세상에 갇혀 날아가 버린 우리의 꿈들. Oh yeah. 가슴에 맺힌 눈물과 머리를 누른 그림자, 더 이상은 가둘 수 없는 고통이 되어 이제 눈물은 버리고 새하얀 그 영혼으로 거짓과 모순의 벽들을 부셔버린다. 답답한 암흑 속에서 눈부신 빛은 우릴 비추고 모두가 갈구했던 것 커다란 희망이 요동친다. Oh yeah.
힘들어하는 사람아, 고통에 지친 이들아, 어두웠던 지난 날들은 지워버리고 모두가 빛을 만들어 새롭게 시작해본다. 밝아오지 않는 세상에 태양이 되어. 가슴에 맺힌 눈물과 머리를 누른 그림자, 더 이상은 가둘 수 없는 고통이 되어 이제 눈물은 버리고 새하얀 그 영혼으로 거짓과 모순의 벽들을 부셔버린다. 힘들어하는 사람아, 고통에 지친 이들아, 어두웠던 지난 날들은 지워버리고 모두가 빛을 만들어 새롭게 시작해본다. 밝아오지 않는 세상에 태양이 되어.
네, 채솔이의 음악동네 박근홍의 <laughs> 함께하고 있습니다.
인디월드. <laughs> 아, 갑자기, 아, 갑자기 치고 들어오셔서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놀라셨죠? 시키니까. 늘 저희 게스트들은 그래서 긴장하고 있어요.
예.
제가 언제 또 이렇게 눈빛만 보낼지 모르거든요.
긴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노브레인 속속들이 파헤치고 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앨범 기대돼요. 넌 내게 반했어.
예, 아, 그렇죠.
수록된 앨범.
사실은 지금 들으셨던 태양이 되어가 어, 기타리스트 차승우 씨가 탈퇴하고 바로 낸 앨범인데요.
네. 음. 네. 네.
그 이후부터 어떤 노브레인의 음악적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네. 큰 계기였네요.
일단 그렇죠. 큰 계기가 됐고요.
네.
아까 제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기, 계기가 된 게 이제 영화 라디오스타 출연한,
네. 박중훈 씨와 함께 불렀던.
예, 그렇죠.
예.
넌 내게 반했어 이 라디오스타에도 나오고 또 이천오 년에 발매한 사 집 Boys Be Ambitious에 또 수록이 된 노래입니다.
네. 음, 네.
이때 사실은 뭐 본인들은 연기를 한, 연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색하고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굉장히 자연스럽던데.
그래서 영화를 보면은 이 사람들이 연기를 하고 있는 건지 실생활을 보여주고 있는 건지 그냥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했는데, 아니, 본인들은 굉장히 떨었다고 하니 참.
아, 좀 헷갈렸어요. 네. 음.
<laughs>
근데 아마 그 영화를 이후로 노브레인이란 이름을 굉장히 많이 알렸을 거예요.
아, 사실 그래서 노브레인이 이때 데뷔한 줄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많이 계세요.
음, 네.
지금은 이 이후 계기로 정말 방송에도 많이 나오시고 뭐 무한도전도 나오시고 최근에 이제 K본부의 불후의 명곡 이런 데도 나오시고 저희 또 탑밴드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하시고,
음. 음. 네. 네. 네네. 어떤가요? 이렇게 직접 뵈니까.
아, 이 형님들도, 아, 형님이란 말이 절로 나오네요.
네. <laughs>
그 형님들도 크랙넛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어, 네.
어떤 굉장히 성공하고 그랬지만 술 같은 소탈한 어떤 소탈하다고 해야 될까요?
술 좋아하고.
그런 본인의 어떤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음. 네.
아, 참 티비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최근에 어, 보컬 이성우 씨가 어, 축구를 보러 축구장을 가셨나봐요.
네. 네네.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티비 중계가 되고 있었는데 그때 이성우 씨의 얼굴을 보고 해설자 한 분이 아, 일본의 코미디언들도 <laughs> 코미디언도 관람을 왔다고.
네. 관람하러 왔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해설자분이 아, 크랙넛이죠.
네. 다 틀렸네요, 두 분 다.
<laughs> 예, 예, 이중으로 이렇게.
어, 굴욕이네요, 굴욕.
근데 예. 어, 근데 이성우 씨 본인은 에스엔에스에서 아우 신난다고 <laughs> 이게 났다고.
네. 음. 전혀 개의치 않고요.
그래서 나중에 해설자 분이 제가 해설자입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에스엔에스로 또 이런 훈훈한 장면을 연출하시기도 하셨더라고요.
아, 예. 아, 재밌네요. 근데 워낙 또 머리 색깔 같은 것도 독특해서, 예, 외국 사람인지 많이 알겠어요.
그렇죠. 그, 그렇죠. 별명이 어제 방송에서 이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불대갈.
불머리.
<laughs> 네, 불타는 머리 해서 별명이 그 정도니까요.
예.
예, 굉장히 독특하시죠.
아, 재밌습니다. 근데 이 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이 분위기가 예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지면서 예전에 노브레인 색깔을 잃어가고 있다. 이런 평가가 많다고 했잖아요.
음, 사실은 저도 제가 탑밴드 출연하고 어떤 저희 게이트플라워즈가 어떤 인디 밴드, 성공한 인디 밴드가 <laughs> 되기, 되기 전까지는 약간 이해를 못했어요.
예. 네, 중에 한 분으로 되셨죠. 예. 네.
아, 저 사람들 왜 이러나.
음.
어떤, 어, 펑크락커가 이렇게 타협하고 그러면 되나 했는데 지금 점점 이제 저도 씬에 좀 있다 보니까 프로는 아니더라도 점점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음.
뮤지션으로 생존하고 또 무엇보다 노브레인이 어떤 뭐 혁명가나 그런 게 아니고 뮤지, 뮤지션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음악 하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노브레인의 음악을 어떻게 대중, 대중들에게 알리고 남기려면은 어떤 방법이 과연 옳을까?
음. 음.
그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음, 틀린 방향은 아니지 않을까.
네. 음. 무조건적으로 비난하는 것도, 예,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좀 더 갑자기 <laughs> 예.
네. 음악을 좀 더, 음악으로 아마 얘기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음악 얘기 나왔으니까요.
음.
이제 노브레인에게 반한 <laughs> 넌 내게 반했어를 듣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넌 내게 반했어. 화려한 조명 속에 빛나고 있는 내게 반했어. 웃지 말고 대답해봐. 넌 내게 반했어. 뜨거운 토요일 밤의 열기 속에 내게 반했어. 솔직하게 말을 해봐. 도도한 눈빛으로 제압하려 해도 난 그런 속임수에 속지 않아. Yeah, yeah. 넌 내게 반했어. 애매한 그 눈빛은 뭘 말하는 거니? 넌 내게 반했어. 춤을 춰줘. Come on, come on. 내 눈과 너의 눈이 마주쳤던 순간 피었던 정열의 불꽃들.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원한다면 밤하늘의 별도 따줄 텐데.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내 볼에다 입 맞춰줘. Oh yeah.
반했어 토요일 밤에 너의 영혼이 문이 열렸어. 부정해도 소용없어. 전율의 친구는 널 덮쳐 섭씨 백도를 끌어넘쳐 흥분의 땀소리가 쏟아져. 밤하늘의 별도 내게 낚여 눈차를 파이팅 것도 모르는 사이에 눈빛이 말해줘 나의 네 속을 비춰주며 춤추며 몸부림쳐 날 가리키며 너는 내게 말했어, 내게 반했어. 딱 이제 no brain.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원한다면 밤하늘의 별도 다 줄 텐데. Oh, stand by me, stand by me, stand by me. 내 볼에다 입 맞춰줘. Oh yeah. Whoa, whoa, whoa. Whoa. 넌 내게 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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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게 반했어.
네, 노브레인의 넌 내게 반했어 듣고 오셨습니다. 자, 넌 내게 반했어 이후에 곡이라고 할까요?
이후에는, 예, 이후에도 사실은 앨범에 하도 많이 참여를 해서 하나하나 열거하기 힘들 정도인데요.
예. 네.
뭐 캐롤 앨범도 내고, 그뒤 이제 사집에 오 집, 육 집 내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올해 소주 한 잔이라고, 어, 노래를 하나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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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끈따끈한 곡입니다. 소주 한 잔.
네.
임창정의 소주 한 잔이 <laughs> 생각나는데요.
아, 그렇죠. 아, 저, 저, 저는 사실 소주 한 잔에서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미 임창, 임창정 씨의 노래가 있었네요.
네. 어, 예. 아, 그 제목 때문에요?
네.
어, 그 느낌은 어떤가요?
술이라라.
이, 이 노래의 느낌이.
어, 이, 이 노래가 또 크라잉넛하고 같이 가는 분위기예요. 또 이 노래도 드럼 치는, 예, 드럼의 황현성 씨가 <laughs> 예, 자기 노래를 이번엔 노래를 합니다.
네. 랩하시나요?
사실은 노브레인이 앨범마다 각 멤버 네 명 중에 한 명이 새 앨범 낼 때마다 그 멤버가 모두 주관을 해서 이렇게 새 앨범을 낸다고 해요.
네. 네. 음. 네.
이번 앨범은 뭐 기타가 다 하고 다음 앨범은 보컬이 다 하고 그런 식으로, 예, 굉장히 균등하게 기회를 주는데요.
어. 아, 기회를 주는군요, 멤버들한테. 예.
이번 프로젝트도 아마 그런 일환이 아닌가, 드러머 황현성 씨 위주로 해서 노래를 발표를 했는데요.
음. 네.
노래는 뭐 노브레인 노래 스타일입니다.
스럽나요? 어.
노브레인스럽습니다, 여전히.
어.
예, 똑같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드럼 본인이 욕심이 좀 있었나 봐요. 노래도 부르시고.
예, 그렇죠. 그래서 병풍 탈출 프로젝트라고 <laughs> 본인들 이름을 나는 병풍이 아니라고.
그 드럼 부분이 사실은 저기 맨 저기 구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외진 곳에 있잖아요.
근데 참, 근데 노브레인 드러머도 그렇고, 예, 크라잉넛 드러머도 그렇고, 어, 전혀 구석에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예. 어, 존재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laughs> 예, 존재감, 존재감 확실히 느껴지시는 분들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두 노래에 또 귀 기울여 봐야겠어요. 자, 노브레인의 소주 한 잔 들으면서, 음, 오늘은 인사할게요.
예, 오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날게요.
소주 한 잔, 예! 사실 난 오늘 그리 술이 팍팍 땡기지는 않았었어. 전화 한 통, 예! 간만에 걸려오는 친구 전화 씹을까도 망설였어. 잠시 하던 일을 접어두고 오래된 친구와 마주 앉아 꼼장어라도 지글지글지글지글 구워가며 일단 한 잔 마셔. 소주 한 잔, 예! 나와서 막상 한 잔 들이키니 나오길 참 잘한 것 같다. 수다 한 판, 예! 쌓였던 여자 얘기 정치 얘기 뒷담 까기 불타올라. 내 옷에 연기가 배든 말든 시간이 몇 시가 되어가든 별 의미는 없어도 짠 한번 부딪히고 또 한 잔 마셔. 깊어가는 이 밤, 쌓여가는 빈 병들, 엉켜가는 이야기들. 지구가 흔들려 그래도 기분은 좋네. 소주 한 잔 소중한 이 밤, 내일 아침 기억이나 날라나. 불쌍하게 식어버린 국물에 소주 한 잔 소중한 이 밤. 자, 막잔 마셔.